현대는 다 아시는 바와 같이 과학만능 시대고 과학의 힘으로 해서 우리가 굉장히 생활이 편리하고 풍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학이라 하는 것은 형체가 있는 한계밖에는 모릅니다. 상대적인 경계밖에는 과학은 모르는 것입니다. 그 물질이 본질인가 그런 것은 과학은 알 수가 없습니다. 물질이 아닌 것은 그때는 실험을 못합니다. 물질이 아닌 것을, 물질이 그런 근본 그 본체, 그 본체를 아는 것은 이것은 종교뿐입니다. 종교도 부처님 가르침 같은 아주 궁극적으로 다른 성인들은 부처님같이 진리의 당체를 궁극적으로 다 해치지를 못했습니다. 부처님 가르침만이 하나부터 백까지 모두를 다 훤히 밖에 가르친 그런 훌륭한 가르침입니다. 우리 불자님들 오늘 전도받는 영가들이시여, 그 중음계라 하는 어두운 세계를 떠나야 됩니다. 여러분이 잘 과거세에 잘 못 살아서 고통의 원인을 지어서 지금 지옥고를 받고 있습니다. 욕심이 너무 많아서 욕심 때문에 아귀를 하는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철학도 못 배우고 과학도 못 배우고 참다운 진리를 못 배웠기 때문에 개나 소나 돼지나 그런 과보로 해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또는 투쟁을 좋아하고 걸핏하면 진심을 많이 내고 그러한 생활을 한 분들은 틀림없이 아수라 세계에서 또 싸움으로 자기 생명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디에 계시든지 간에 그러한 모든 생명 존재는 근본은 다 부처님입니다. 지옥도 근본은 부처님이요, 아귀도 근본은 부처님이요, 또는 축생도 근본은 부처님이요, 싸움 좋아하는 그런 아수라 세계도 근본은 다 부처님입니다. 사람을 살해하고 사형 선고를 받아서 곧 이내 사형 그런 집행을, 집행이 될 그런 사람도 역시 똑같은 다 본래 성품은 부처님입니다. 이런 도를 분명히 안다고 생각할 때는 이 사회의 부조리는, 부조리는 그냥 순식간에 다 멈추고 맙니다. 그러기에 그 관심론에도, 관심론은 그전에는 달마 스님께서 했다고 되어 있으나 지금은 고증을 밟아가지고서 달마 스님이 그 저술한 것이 아니라 신수 스님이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신수 스님도 위대한 성자니까 달마 스님 안 했다 하더라도 역시 그분이 한 말씀도 모두가 다, 다 진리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양능요심하면은, 양능요심하면은 만덕이 구비라. 제가 풀어서 말씀드리면은, 만약 우리 마음이 무엇인가를 깨달으면은, 우리 마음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달은다고 생각할 때는 만덕이 구비라 말, 만덕이 다 갖추고 된단 말입니다. 따라서 개인적인 고뇌나 개인적인 그런 어떠한 몸의 아픔이란 말입니다. 가족적인 그런 갈등이나 우리 민족적인 그러한 불행이나 모두가 다 마음을 깨닫는 쪽에다가 우리가 초점을 두고 생활한다고 생각할 때는 모두가 다 해소가 됩니다. 홍로일점설이라 뜨거운 화로에 한 줌 눈이 금시, 금시 녹아버리듯이 그와 똑같은 비유로 말씀을 한 그런 경전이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 생활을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은 자명해집니다. 다른 어려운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저는 그때그때마다 말씀을 드립니다만 사실은 부처님한테 가는 길이 제일 쉬운 길입니다. 부처님을 애쓰게 찾느라고 몇십 년 동안 지내온 저 같은 사람이 그때그때 많은 경험을 하고 또는 체험으로 해서 그 실증도 어느 정도는 많이 했습니다. 또는 다른 사람의 그런 평생을 본다 하더라도 충분히 증거가 되는 그런 말씀들이 우리 안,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처님 가르침대로 믿는 것이 제일 쉽고 제일, 제일 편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마스님 그 법문도 안심법문이라는 그런 법문이 하나의 항목이 있어요. 안심법문이라. 부처님 법문은 안락법문입니다. 참 쉬운 법문이란 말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우주라는 것은 우주의 그런 하나의 법 따라서, 우주의 법도에 따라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눈이 오고 비가 오고 모두가 다 우주의 법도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그런데 의식이 발달된 우리 인간은, 우리 인간은 우주의 법도대로 따로 잘 못 따른단 말입니다. 인간의 번뇌에 입각한 그런 잘못된 생각으로 해서 잘못 말도 하고 잘못 행동도 합니다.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고통의 씨앗을 심었거니 필연적으로 인생고를 받습니다. 우주의 법도란 것은 무엇인가? 이것은 바로 부처님의, 부처님의 그런 계율과 또는 부처님한테다가 마음을 집중을 시키는 선정과 말입니다. 또는 우주 자체가 바로 본래로 부처님이다. 이렇게 느끼는 지혜와 이것이, 이것이 바로 불교의 정견이란 말입니다. 같은 정견도 소승정견과 대승정견은 구분이 있습니다. 소승정견은 그냥 아, 모두가 다 허망무상하다. 이것저것이 인연 따라서 났으니까 이것도 역시 허망하고 다 무상하다. 그러니까 이것이 모두가 다 허무한다, 공이다. 이런 정도만 말씀을 했습니다.
허망하고 그런 무상한 것은 사실입니다. 인연 따라서 생겨난 인연생의 존재는 모두가 다 허망하고 무상합니다. 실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허망하고 무상한 데서 끝쳐버리면 우리 불교는 하나의 허무주의가 된단 말입니다. 허망하고 무상한 것이지만은 우리 인간이 느껴, 느끼는 내가 있다, 네가 있다, 내 것이다 또는 네 것이다, 좋다 굿다 하는 그런 생각은 분명히 이것은 실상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무상하고 허망하고 결국은 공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그 공이 아닌 생명의 그런 본체, 이것은 이른바 진여불성입니다. 우주의 진리인 동시에, 동시에 바로 부처님의 성품이란 말입니다. 법성이나 또는 주인공이나 주인공이나 또는 실상이나 또는 열반이나 또는 도나 말입니다. 또는 진리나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이나 모두가 다 같은 뜻인데 이런 자리에서는 이것은 허망한 것이 아닙니다. 끝도 gat도 없이 우주가 우주에 충만해 있는 생명이기 때문에 비로자나불이라. 이것은 인도음인데 우리말로 우리 뜻으로 풀이하면 이것은 광명변조라. 부처님의 그런 생명의 광명이 우주에 두루에 있단 말입니다. 부처님의 눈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분명히 우주에 두루에 있는 것인데 우리 마음에, 마음이 안 보이듯이 우리 중생 그 자리가 안 보이는 것이니까 보이는 것이 다라고 생각해서 보이는 것 때문에 보이는 것 우리가 노예가 된단 말입니다. 불교는 심신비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눈에 안 보이는 세계, 이른바 형이상학적인 세계를 긍정하지 않으면 불교는 못 됩니다. 우리 인간의 눈에 보이는 것은 이것은 가짜이기 때문에 사실은 참말로 밝은 눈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가짜는 있지가 않단 말입니다. 어려우셔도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올곧은 그러한 우리는 정견을 가져야 그래야 부처님한테서 오는 공덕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법회 시작하기 전에도 여러분들이 아프고 집안도 잘 안 되고 저한테 와서 호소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러나 그분들이 고생이라고 느끼는 것은 사실은 그런 것은 모두 허무한 것입니다. 자취가 없는 것입니다. 자취가 없는 것을 우리가 자취가 있다고 생각한단 말입니다. 우리 범부는 없는 것을 있다고 생각하고 참말로 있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도리를 그 영가 현각 스님이 아주 그 게송에다가 여실하게 표현했단 말입니다.
몽리명명 유육취라. 우리 인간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것입니다. 내 몸뚱이가 내가 생각하는 이대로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꿈입니다. 내 아내, 내 남편, 내 아들, 고유한 내 소유인 내 아내, 내 소유인 내 남편, 내 소유인 내 재산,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모두가 다 꿈속에 잠꼬대나 똑같습니다. 실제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현가 스님도 몽리 꿈속에라, 꿈몽자 속리자 꿈속에 본다고 생각할 때는 명명유육취라. 명백하니 명백하니 지옥이고 악이고 축생이고 인간이고 수라, 아수라고 천상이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지요. 분명히 내가 있고 네가 있고 축생도 있고 또는 천상은 안 보이지만은 조금 맑아져서 우리가 천안통 오면 또 천상도 보인단 말입니다. 분명히 있는 것이지만은 각후 공공무대청이라 깨달은 뒤에 정말로 우주의 실상을 보는 안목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무대청이라. 내가 있는 것도 아닌 것이고 네가 있는, 있는 것도 아닌 것이고 하늘의 그런 천체, 달이나 별이나 태양 이런 것도 사실은 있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지금 온이 화합되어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변하고 있단 말입니다. 내 몸뚱이도 각 세포가 지금 화합되어서 지금 변동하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도 그치지 않고 신진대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생은 움직이고 있는 그거 안 보인단 말입니다. 그렇게 알으셔서 정견을 가지셔야, 그래야 불교를 비로소 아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야 인생고를 떠나서 부처님께서 우리한테 말씀하신 영생의 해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불교는 그런저런 재산 좀 더 많이 모이고 또는 내가 좀 몸이 더 건강하고 그런 정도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또 부처님 가르침을 우리가 온전히 믿는다고 생각할 때는 어지간한 병 같은 것은 사실은 다 물러가고 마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지 않습니까? 기독교 그 예수도 역시 그와 같이 산을 움직일 수 있는 정말로 백 퍼센트 믿는다고 생각할 때는 우리 스스로도 신통을 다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몸통이 하늘로 솟아올라라. 꼭 믿고 선다고 생각할 때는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부처님을 위시해서 그 위대한 그런 도인들, 신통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신통은 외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불성 공덕은 본래로 갖추고 있단 말입니다. 삼명육통을 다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도 훤히 보고 미래도 훤히 보고 또는 자기 몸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런저런 신통이, 무한 신통이 우리한테는 온전히 구조원만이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성은 존엄스럽고 위대한 것입니다. 그 하찮은 것 때문에 우리 생명을 낭비를 말으십시오. 영생으로 비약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인데 있지도 않은, 있지도 않은 것 때문에 우리가 낭비를 많이 합니다. 본래에서 본다고 생각할 때는 나도 붙고 너도 붙고 무아의 도리인데 감투인들 어디가 있습니까? 사회가 왜 혼란스러운 것인가? 그 하찮은 감투 싸움 또는 물질 싸움 말입니다. 간디 같은 그러한 대철인, 양심의 아주 표본 같은 그런 분이 본다고 생각할 때에 그 예수를 닮지 않은 그 크리스찬이 별로 좋게 안 보인단 말입니다. 그와 똑같이 우리 한국이나 일본이나 가서 본다고 생각할 때는 부처님을 닮지 않은 우리 불교인들이 좋게 안 보이겠지요. 바로 살기가 참 쉬운 것입니다. 기차가 그 레일을 떠나서, 궤도를 떠나서 기차가 레일을 듣게 서면 기차는 전복되고 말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은 우주의 도리에 우리가 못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행되게 마련입니다. 우리나라가 그 위기, 위기 상황을 지금 겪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지어서 우리가 받습니다. 남을 지나치게 좋아하고 남을 지나치게 미워하고 이런 것도 다 모두 허망한 것입니다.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나도 해치고 남도 해치는 것입니다. 불자님들 고기도 먹지 말으십시오. 저번에 어디 가서 보니까 생명 나누기 운동을 한 분들도 역시 고기를 먹는 분이 있단 말입니다. 생명 나누기 운동 하면서도 고기를 먹는단 말입니다. 얼마나 그러면 그것이 모순이 되겠습니까? 생명 나누기 운동은 그냥 지금은 산 생명만 조금 도와준다, 그런 정도가 아니란 말입니다. 사람한테 우리 장기를 또 이제 보신다, 그것만이 아니란 말입니다. 개나 소나 돼지나 다 똑같은 생명입니다. 근본은 다 부처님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역시 과거 전생에는 개나 소나 돼지나 그렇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기르는 지금 개가 과거 전생 어느 때는 우리 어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고기를 우리가 먹는단 말입니다. 아, 죽이기는 남이 죽이고 먹기는 자기가 먹고 얼마나 용이한 짓입니까? 부처님 가르침은 그런저런 가르침이 아닙니다. 우리 생명을 온전히 바치고도 조금도 회한이 없는 그런 가르침이란 말입니다. 부처님의 과거 전생담 보면은 부처님께서 살타 왕자 때, 살타 왕자 때 새끼를 낳고 새끼를 아홉 번이나 낳고서 줄여서 곧 죽게 생긴 그런 범한테 조금도 아낌이 없이 자기 몸을 바쳤단 말입니다. 그걸로 해서 그 과거 그 살타 왕자는 십일 겁이라. 한 겁도 무량세월인데 그 열한 배, 십일 겁 동안이나 다그서서 성불했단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의 우리 몸뚱이를 부처님 법을 위해서 몽땅 바친다고 생각할 때는 그와 같이 몇 컵을 위해 몇 컵을 더 빨리 성불하는 것입니다.
자기 몸뚱이 아낀다고 그래서 더 건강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고기를 먹어서 절대로 살로 안 갑니다. 피로 안 갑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그, 저는 그 돼지 그 죽이는 것을 제가 여러 번 어려서 봤습니다. 돼지를 죽일 때 그 한 동네가 그냥 들썩하도록까지 아주 원망스러운 소리를 냅니다. 거기에 진심이나 원한이 얼마나 사무쳤겠습니까? 그 고기에는, 그 고기 세포에는 그 원망과 진심이 거기에 가득 차 있습니다. 돼지는 사람보다도 훨씬 더 진화가 더딘 것입니다. 그런 고기를 보다 더 진화가 된 우리 세포에 들어온다고 생각할 때에 우리 세포가 좋겠습니까? 하찮은 그 고기 먹고 싶은 그런 하찮은 버릇, 하찮은 버릇은 버리셔야 됩니다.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처님 가르침은 우주의 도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주의 그런 궤도에 따라야 됩니다. 우주의 도리에 안 따르면 그때는 우주의 궤도를 벗어난 것입니다. 그때, 그때는 전복밖에 없습니다. 거꾸로입니다. 영가들이시여, 부처님 법은, 부처님 법은 영생의 행복을 보장하는 그러한 법입니다. 영가들이 지금 계시는 중음계는 괴로운 세계입니다. 구해도 얻지 못하고 먹고 싶어도 먹지 못하는 세계입니다. 또는 고통이 한도 끝도 없는 이른바 무간지옥의 고통입니다. 영가들이시여, 부처님 말씀을 깊이 새기셔서 영가들이 본래 생명은 바로 부처님입니다. 따라서 그 자리, 부처님 자리, 부처님 자리를 굳건히 믿고서 조금도 의심 없이 믿고서 의심 없이 믿어야 신앙이 됩니다. 의심 없이 믿는다고 생각할 때는 부처님의 공덕이 온전히 자기 공덕이 되는 것입니다. 영가들이시여, 바른 견해 가지고서 바른 행동을 취해서 꼭 극락세계에 왕생하시기 바랍니다. 극락세계는 영생해탈의 세계입니다. 극락세계는 광명세계입니다. 행복만이 있는 세계입니다. 극락세계는 우리가 떠나온 고향입니다. 우리 중생은 실향민입니다. 극락세계에 왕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불자님들, 부처님 가르침 믿는 것이 절대로 옳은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 계율은 우리 인간이 성불하기 쉬운 모두가 하나의 법도입니다. 그 계율 따라하면 되겠습니까? 자기가 자기의 행복을 훼손시키면 되겠습니까?
부처님 말씀, 선지식들 말씀을 그대로 신수봉행해서 꼭 금생에, 금생에 본래 갖추고 있는 부처의 도리, 누구한테 꾸올 것도 없는 본래 갖추고 있는 부처님 도리를 깨달아서 영생의 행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비원해서 마지 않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나무 마하반야 바라밀.